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예, 제가 첫 방송으로 음, 하우스를 공개를 해드린다고 했잖아요. 예, 그동안에 여기서 그까이 거 촬영을 많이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 그렇게 궁금하시진 않으시겠지만, 예, 앞으로 여러분들 예, 여기 혹시 이 주변에 오시면 한번 들리시면 예, 한번 찾아 주십사 하는 차원에서 예, 제가 한번 예, 공개를 해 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우리 구독자들의 예, 쉼터? 쉼터라고 해야겠죠. 쉼터로 저는 활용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은 예, 한번 제가 한번 공개를 해 드릴게요. 저는 하루 일과를 거의 여기서 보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조금씩 미흡하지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야외 주방이죠. 그래서 에, 여러분들이 이제 드실 것만 집에서 출발하실 때 가주시면 됩니다. 여기 도구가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개수대, 그 다음에 냉장고, 그 다음에 각종 조리해 드실 수 있는 기구가 다 있어요. 해가지고 에, 여러분들 에, 드실 것만 가지고 에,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밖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부터 제가 해드리는데요. 저희 집사람이 원래 다육이를 무척 좋아했어요. 아마 지금 몸이 안 아팠으면 다육이가 여기 한 절반은 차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몸이 아픈 관계로. <laughs> 그 다음에 여러분들 오시면 휴식처 하시라고 제가 네, 휴식처 하시라고 예, 여기다가 예, 제 나름대로 저 혼자 지은 겁니다. 이거 편백방. 예, 저기가 아궁이죠. 오셔서 삼계탕 한번, 아니면 여기다 뭐 수육 한번, 아 수육이라네. 수육이죠. 수육 한번 해 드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저 장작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예, 여러분들 오시면 불 뗄 때 사용하시라고 장작도 이렇게 준비해 놨고요. 자, 이쪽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여기도 이제 다육이가 좀 있죠. 다육이. 예. 여기 지게도 있고요. 지게 속에는 도야지가 있습니다. <laughs> 이게 야관문인데요. 야관문. 예. 어, 이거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조금씩 드릴게요. 나중에 오시면. 저기 멀리 보이죠. 예, 저게 예, 화덕입니다. 그래서 장이장 가까이 거도 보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 활용하셔도 됩니다. 오시면. 그래서 훈제가 맛있더라고요. 예, 육즙이 살아 있어 가지고. 예, 여기도 평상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또 제 솜씨 좀 한번 자랑해 볼게요. 이거 화분 다이를 제가 누가 만들어 달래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괜찮죠? <laughs> 편백나무를 이용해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건 테이블, 테이블, 밥상, 찻상. 예, 좌우지간 이것도 편백나무로 제가 두 세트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괜찮죠, 이것도요? 그래서 이것도 누가 부탁을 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평상이 있고, 요 연못이 있어요. 안에 조그만 연못이 있는데 연못에서 차 한잔 할 수 있는, 예, 공간을 마련해 봤습니다. 자, 이게 남천인데요. 아따, 이 카메라로 찍으니까 이쁘네요. 예. 이게 남천입니다. 그래서 남천. 그래서, 예, 이 옆에다가, 예, 제가 그 다음에 요것은 제가 행운교라고 이름을 줬습니다. 이, 예, 방법을, 반복을 이용해서 다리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기를 건너시면 행운이 들어오시라고. 그 다음에 좀 지저분하지만 제 공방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요? 보여드릴까요? 참. 자, 여기가 공방인데요. 제가 만든, 여기서 제가 시간 날 때마다 화분 따위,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만듭니다. 그래서 화분 따위, 선반 이런 걸 <laughs> 예, 조각나무 가지고 이용해 가지고 만듭니다. 해가지고 예, 저 직수기, 아, 저 각도톱, 예, 저걸 이용해 가지고 만듭니다. 자, 여기는 예, 그까이 그 유튜브 우리 실방 장소로 많이 이용했던 곳이죠. 쟁기. 쟁기 여러분들 아시죠? 옛날에 이게 논 가는 쟁기죠. 밭 가는 쟁기는 저 날이 틀려요. 예, 날이 뭐냐면 저게 날인데 날이 틀립니다. 이건 이렇게 굴곡이 졌지만 밭 가는, 예, 쟁기는 밋밋하죠. 그래서 요 절구, 예. 그 다음에 여기 가시기 전에 자, 저기 보면 저울도 있죠. 제가 옛날엔 저울을 저걸로 가지고 무게를 쟀어요. 그래서 추도 있고 해가지고, 예, 몇 근이요, 몇 근 해서, 예, 저울. 그 다음에 주판, 그 다음에 티비 보관함. 티비 보관함이 아니라 옛날 티비가 저 안에 들었었어요. 그래서 티비 볼 땐 저 문을 열고 티비를 보고 그랬죠. 그 다음에 축음기도 있고요. 옛날 전추. 네, 그 다음에 옛날 가방. 예, 그 다음에 나팔, 나팔도 있고요. 예. 왜 여러분들 기억나십니까? 옛날이. 예, 지금은 좋은 세상이에요. 핸드폰으로 그냥 누르면 되는, 옛날에 요 전화기를 해가지고 막 돌려서 교환 몇 번 그러면 예 하고서 다시 또 역해서 전화가 오면 그때 받으면 전화 받고 했었죠. 그래서 옛날 전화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초가집을 제가 지은 건데요. 자, 이거 제가 만든 겁니다. 상량 대들보라고 하죠. 한쪽은 용용자, 그 다음에 저쪽 끝에는 거북귀자, 이렇게 해서 용귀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이걸 언제 졌냐면, 예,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천팔 년, 음력 팔월 이십오일 입주 상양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해가지고 예, 제가 직접 쓴 글씨입니다. 잘 썼나요? <laughs> 예, 그 다음에 제가 여기다가 초롱을 이렇게 세 개를 달아놨는데요. 초롱에 제가 글씨를 써놨습니다. 이게 용서인데요. 용서를 하게 되면 욕심이 다 사라진답니다. 그래서 그렇죠. 그럴 수뿐이 없겠어요. 그죠? 용서. 원수를 사랑하는 말도 있잖아요. 근데 용서를 하라는 거죠. 그러다 보면 내 마음이 편해진다. 용서하지 않으면은 내가 더 고달퍼진다. 이 뜻 같아요. 그래서 용서. 우리 서로 용서하고 삽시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행복을 만드는 마음, 행복을 만들려고 하는 마음가짐을 항상 가지고, 예, 살으라는 뜻에서 제가 쓴 겁니다. 그 다음에 야, 이거 자승자강. 이건 제가 그까이 거 찍으면서 어, 서울 구독자분, 예, 선생님한테 받았는데요. 예, 그 선생님께서 액자로 해서 저희 집사람을 위해서 선물을 주더라고요. 그런데 자승자강, 자신과 싸워서 승리를 해야 강한 자가 된다. 그러니까 내 자신과 싸워서 일단은 이겨야 된다는 소리 같아요. 그래서 어, 우리 선생님께서 이거를 주신 목적도 우리 집사람한테 본인하고 병마와 싸워서 이겨서, 예, 강해져라, 이 뜻에서 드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안방에다가 액자는 잘 걸어놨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나 힘이 됐습니다. 자승자강, 여러분들, 예, 마음속에 새겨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나무가 십장생이라고 누가 선물을 줬는데요. 조각이 다, 예, 동물이 열, 예, 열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십장생, 예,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예, 십, 예, 여기서 우리 훈제도 한번 해 드셔보고요. 자, 여기서 또 저쪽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지금 봄이라 지금 이렇게 이쁘게 올라오네요. 예. 그래서 여기 나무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안에다 이제 상추, 여러분들 오시면 상추도 직접 여기서 뜯어서 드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다 심을 거예요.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은, 예, 준비만, 드실 것만 딱 가져오시면, 예, 됩니다. 저것도 제가 새 집을 만들었는데요. 러브하우스. 근데 새가 안 들어와요. 너무 가까운가 봐요. 저쪽에다 놔야 될 것 같아요. 저쪽에다가. 저쪽도 하나 달아놨는데 이 하우스 안에 의외로 새가 많이 들어와요. 근데 꼭 책상 서랍 이런 데다가 꼭 새 집을 짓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집 지어주면 또 안 들어오네. 예, 들어오겠죠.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예, 댓글에, 고정 댓글에 다른 대로 저희 하우스 미흡하나마 공개해드렸습니다. 밖에가 더 좋아요. 마음이 확 트일 겁니다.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특히 몸이 아프신 환우 여러분 힘내시고요. 환우 가족 여러분들 더욱 힘내시고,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다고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건강 꼭 챙기시고, 특히 우리 주부님들 건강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아프면, 나이 드셔서 아프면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건강 꼭 챙기시고, 구독자 여러분 오늘 잘 보셨나요? 미흡하죠. 미흡하지만 여러분들 재미로 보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예, 여러분들 댓글도 많이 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힘내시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로 힘드신 줄 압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항상 재밌게 살려고 하는 자한테만 행복이 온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역광 진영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